네, 카페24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카페24는 저희가 이번에 기분 좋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바닥에서, 네, 여기서부터 우리가 매수 진행을 했고요. 반등할 때 기분 좋게 익절하고 내려올 때 지금 다시 한번 눌림 잡기 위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네, STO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우리나라에서 통과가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좀 죄송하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게요. 좀 시총이 작은 종목들도 뭐한다? 주가가 계속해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저도 그걸 노리고 주가 횡보 칠 때 이 자리에서 뭐한다? 눌림 타점 잡고 대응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났으니까 자, 이거는 지우고요. 다시 한번 우리가 타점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가 지금 강한 하락세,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강한 하락세가 있은 뒤에 바로 뭐가 나왔죠? 매집봉이 나왔어요. 매집봉이. 자, 그럼 매집봉이 나왔다는 건 뭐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죠. 자, 우리는 이 전고를 돌파해서 주가가 시세를 내고 더 갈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단기적으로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내가 물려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어떻게 빠져나올지, 내가 여기 물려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물타기를 할지, 분할매수를 할지, 또는 눌림 타점, 저처럼 눌림 타점 전문가들, 즉 눌림 타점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눌림 타점을 잡는 게 좋을지 그 부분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구간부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가 고점 잡고 내려올 때 저점을 딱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어디가 눌림 타점이 되겠어요? 저희가 처음에 잡았던 이 구간이 뭐죠? 주가가 뭐예요? 횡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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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면서 여기가 뭐예요? 지지 라인이 나옵니다. 뭐라고요? 요 라인이 지지 구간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지켜볼 거 있어요. 자, 지지 구간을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말이 좀 빠르죠? 좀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지지 구간을 확인을 했습니다. 주가가 뭐하는 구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지 구간. 왜? 이 박스권 내용이 뭐예요? 네, 바로 바닥에서부터 주가 매집을 해줬던, 횡보로 매집을 해줬던 매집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매집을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하고 떨어질 때 이 자리가 뭐예요? 당연히 지지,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또는 매집봉이 뜰 수 있는 자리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음봉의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보자 라고 딱 봤더니, 설마 외국인 나가고 있고 기관 나가고 있는데 설마 연기금이 아직 들고 있는 것도 많고요. 연기금이 조금 물량을 뭐하고 있다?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자는 안 나오지만 금투에서 뭐예요? 금투에서는 계속해서 매수해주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게 뭐죠? 금투가 계속 매수를 하는데 연기금이 같이 들어오는 종목, 저는 이런 걸 상당히 좋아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제가 말하는 타점, 이 구간에서부터 저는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분봉에서 한번 타점 한번 받아볼게요. 자, 분봉에서 타점을 봤더니, 자, 이걸 싹 다 지우고 봤더니 주가 위치가 제가 일봉에서 잡았던 눌림 타점 그대로 타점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부터 뭐가 있어요? 눌림 타점으로 매수가 가능하다. 전저점 라인 48,000원, 48,000원, 47,000원 요 구간 주가가 거래대금이 붙었던 게 여기네. 요 라인 보니까 거래대금 붙었던 게 여기죠. 여기 보면 자, 요 구간의 가격대를 한번 살짝 볼게요. 살짝 봤더니 48,300원, 48,400원. 그러니까 결국은 주가 다 왔네. 오늘 내일 음봉이나 내일 양봉, 그러니까 내일 보시면 되겠네요. 내일 음봉 떨어지면 내일 보자고요. 자, 관심 종목을 저장해 놓으세요. 관심 종목을 저장해 놨는데 내일 양봉으로 시작해. 그리고 수급이 붙어. 그러면 따라 붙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매매했던 게 뭐죠? 한국전력. 한국전력도 원래 제가 눌림에서, 자, 잠깐만 한국전력 한번 보고 올게요. 한국전력 뭐예요? 한국전력 여기. 자, 한국전력 원래 제가 매수하자라고 했던 타점은 어디예요? 네, 여기 구간. 이 구간에 내려오면 매수하자라고 했는데, 매수 타점 왔구나. 매수하자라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하루 하나 더 음봉 요거보다 하나 더 떨어지면 매수하자. 여기 61선 보이죠? 여기 쪼쪼쪼쪼 오는 선. 요 라인 터치하면 우리가 매수하자라고 했는데 다음날 바로 이렇게 급등하는데 강하게 급등했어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우리 올라탑시다 라고 해서 이거 전부 다 올라탔습니다. 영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똑같아요. 카페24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아니 한국전력만큼 간다는 건 아닌데 주가가 내려왔잖아요. 내일 음봉까지 기다려 보겠다는 거예요. 여기가 원래는 우리 타점이니까. 근데 사람이 능동적으로 대응을 해야죠. 주가 내일 음봉 기다리려고 했는데 반등이 오면 그래서 뭐 한다? 반등 올 때 우리는 바로 올라타서 요 꼬리 먹을 겁니다. 이렇게 꼬리 아마 남길 거예요. 내일도. 아니면 딱 마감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꼬리 남길 건데, 자, 요거 먹으러 갈 겁니다. 자, 요거 먹는 방법은, 자, 제가 실시간으로, 네, 제가 요거 그냥 매수 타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익절할 때 익절 타점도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보시면, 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뭘 하고 있죠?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는데 플러스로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관심 종목의 익절 타점까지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구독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요. 저는 멤버십 같은 거 운영 안 하죠. 네, 그래서 바로 그냥 구독자 10만 명 달성할 때까지는 저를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무료로, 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여기서 저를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누르셨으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네, 저 구독 눌렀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네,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은 1주에서 2주 정도 대략 좀 걸리니까요. 바로 답장이 가진 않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하나 하고 있는데 바로 제가 구독자 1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모두 저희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게 뭐냐, 바로 100만 원 상당의 이벤트가 될 것 같은데요. 그게 뭐냐면, 자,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기 보이시나요? 신호 검색기인데, 자, 다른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뭐예요? 돈 주고 팝니다. 뭐 100만 원 그러면 그 이상으로 판매를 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죠? 많이 보셨죠? 근데 저는 요거를 뭐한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검색기 네, 검증은 된 거고요. 자, 단기적으로 바닥이다라고 이렇게 신호가 나오면 주가 몇 프로 가죠? 40% 같네요. 여기 또 신호 나왔죠? 여기서 보니까 또 여기서는 20% 같네요. 여기서는 50% 같고요. 여기서는 네, 또 60% 같고요. 여기 신호 나오고 나니까 여기서부터는 또 40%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사용법 말씀드리면 이거는 단기 바닥 신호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해주는 신호기는 아니에요. 예를 들면 지금 여기 전부 다 세 번이 전부 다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부터 바닥이에요 라고 알려주는 거면 한 대략 1주, 빠르면 이렇게 바로바로 반등이 나오지만 늦으면 이렇게 1주, 2주 이렇게 횡보하다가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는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네, 신호 검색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제가 설정법 알려드릴게요. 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보이시나요? 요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 네, 지표 추가 전환, 네, 신호 검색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기 지표명 보이시죠? 네, 지표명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지표명에 이렇게 팝업창이 하나 뜰 거예요. 팝업창 안에 이렇게 흰색 칸 네모가 있는데 여기다가 수식값을 입력하시면 저랑 똑같이 뜹니다. 자, 수식값은 자, 이쯤에서 우리 구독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이 번호로 저 신호 검색기 보내주세요. 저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바로 첫 줄에는 매집포착, 두 번째 줄에는 지표명, 세 번째 줄에는 지표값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줄에 지표명, 자, 여기 지표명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표값은 이렇게 팝업창이 뜨면 이렇게 하얀색 란이 나올 거예요. 여기다가 제가 보내드린 지표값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똑같이 차트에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뜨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지표는 이 신호 검색기는 지금 제가 1만 명 구독자 달성 이벤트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기간이 지나고 나면 네, 무료 제공은 없을 겁니다. 네, 제가 문자 보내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네, 일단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자, 매매 시간이 8시부터 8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 끝나고 나면 아실 거예요. 밥 먹고 쉬기도 바쁩니다. 근데 저는 뭐 한다? 네, 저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자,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지금 문자 신호라고 보내주시는 분들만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요 별표 신호기는 네, 맞습니다. 삼성전자, 네, 우리 코스피 코스닥 대표적인 종목. 자, 우리 국장 대표적인 종목은 삼성전자도 다 가능한데요. 네, 한번 삼성전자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3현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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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카페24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번에 눌림이 오면 요번에 두 번째 눌림, 그러니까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이잖아요. 첫 번째 눌림에서 이 눌림의 반등 크기가 앞전고를 때리면 다시 한번 얘가 눌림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얘 고점을, 여기 있죠. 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눌러줄 때는 얘 쓰지 마세요. 반등을 하더라도 이렇게 추세가 바뀌어요. 무슨 말 하려는 건지 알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고를 넘기는 파동이었냐라고 하면 다시 눌릴 때 눌림 타점이 되지만 전고를 넘기지 못하는 눌림이 됐을 경우에는 주가는 뭐한다? 눌림 타점에서 이렇게 더 빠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양지하시고 이 부분 인지하시고 매매하실 때 이렇게 요런 자리에서 또 눌림이라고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메모 하나 해 놓을게요. 자, 카페24 우리 종가 매매 X 내일 매매 오케이. 자, 오케이. 아, 너무 너무 심플한가? 네, 이렇게 하고요. 네, 손절은 당연히 저점 깨지면 손절해야죠. 자, 손절가는 어디다? 저점. 박스권 저점 깨지면 손절. 이렇게 대응해야 됩니다. 이 박스권 저점 깨지는데 버티시면 훅 갑니다. 아셨죠? 버티시면 안 되고, 자, 요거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종가에 지금 계속 보면 제가 수급도 체크해보고 있는데 수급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내일 갭이 뜨거나 이럴 것 같진 않고요. 왜냐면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와야 갭이 좀 많이 뜹니다. 근데 외국인 매도세가 있기 때문에 갭이 뜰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오늘 종가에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내일 아침에 아니면 내일 종가에부터 매수 진행하면 네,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저희 관심 종목과 저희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보이시죠? 요 신호 검색기, 아이고, 요 신호 검색기, 네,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네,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네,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7월 잘 준비하셨고 7월도 높은 수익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